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뜨거운 여름 투범스 또 왔습니다.
두 번 오랜만에 또 아유, 뭐 늘 시원해 보이는.
시원하게. 자, 머리 깎았습니다. 또. 아, 시원하게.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번에 배울 시, 어, 드리블은 어, 드리블 밸런스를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아, 밸런스 드리블.
네, 우선은 어, 제자리보다 어깨 넓이보다 한 배 반 정도 넓게 어, 자리를 잡고요.
와우. 음.
그 다음에 적당한 무릎을 구부리고 볼을 오른쪽에서 어, 한 손으로 바닥을 향해 세게 드리블을 합니다.
네.
아, 그 나머지 어, 한 손은 이 제가 갖고 있는 볼이나 아, 제가 갖고 있는 이 생수병이나 아니면 또 조그만 그 테니스 볼, 또, 또 일반 뭐 고무공도 좋고, 아, 요거를 어, 나머지 드리, 드리블을 치지 않는 손을 주고받고 던지기 받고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생수. 네. 테니스공. 그렇죠. 네, 네, 좋습니다. 오, 야, 쉽지 않겠는데요.
그러니까 어, 드리블 하면서 어, 이 볼을 또 이 생수병을 받게 할 수 있는 집중적인 어, 집중력을 가져야 하는 그런 드리블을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음. 와, 난이도가, 그럼 시범을 보일까요, 한번?
에, 약간의 난이도가 있지만 그래도 이건 중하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선, 어, 우선 시범을 한번 보여보겠습니다.
아, 그,
어깨 이상 넓히고 무릎을 적당히 구부리고 오른손부터 드리블 세게 땅땅땅 치고 그 다음에 볼이나 아니면 생수병을 주고 받겠습니다.
그렇죠? 네. 적당히 골 그리고, 세 개. 네, 네. 아, 여기서, 이거 찍고, 그리고 다시, 아, 이거, 둘, 아, 그, 자, 셋, 넷, 네.
자, 받아보세요. 받고 바닥을 한번 딱 찍고 던지고. 자, 열 개를 해보겠습니다. 둘, 셋,
아, 이거 재밌는데요?
넷, 아, 좋습니다.
이거, 와.
네, 여섯. 자, 이번에는 오른손, 왼, 왼손도 한번 해볼까요?
그렇죠. 양손 중요하죠.
그렇죠. 양손. 농구는 양손, 축구도 양발.
자, 맞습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중요합니다.
자, 네.
자, 제가 이걸 한번 해보니까요, 중요한 점이 있더라고요. 쉽게 말하면 이 물에 대해서 집중을 하게 되면 왼손 반대손의 드리블이 깨지게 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 감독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볼에 대한 집중도가 볼 하나로 했을 때보다 훨씬 좋아지기 때문에 아마 이거 도전하시면서 드리블의 집중도를 배로 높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반대손도 한번 가겠습니다.
자, 아, 열 개를 해보세요. 왼손, 시작.
네.
아, 하나,
자, 하나, 어.
Hey, don't even worry about it.
일곱, 어, 좋습니다.
여덟, 자, 자, 아홉, 나이스!
오케이, 어, 네, 아, 네, 아, 어, 약간 집중력이 필요한 연습이고, 그렇기 때문에 어, 좋은 연습이 될 것 같습니다.
열, 투범스! 예. 맞습니다. 네. 우리는 투범스!
두 번,
자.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여기서 하자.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